충북 보은에 위치한 연두 사과대추 농장입니다. 모처럼 하늘이 무지 맑습니다. 네. 그래서 사과대추도 이렇게 조금씩 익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쁘게 익어가는 모습 보이시죠? 그죠? 네. 연두 사과대추 농장입니다. 어, 지금 제가 모처럼 햇볕이 나서 어, 대추나무에 잎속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사과대추가 이렇게 하나씩 익어갑니다. 네, 연두 사과대추 농장 스마트 스토어도 오늘 오픈했습니다. 네, 전화로 어, 문의 주셔도 좋고요. 네, 스마트 스토어로 주문하셔도 됩니다. 네이버에 연두, 네이버에 연두 사과대추 농장이라고 검색하시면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다음 주 중에 예, 며칠 내로 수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올가을에 사과대추를 한번 꼭 맛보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아삭 달콤한 사과대추, 연두 사과대추 농장입니다. 충북 보은에 위치해 있습니다.